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수, 자연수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에 적혀 있듯이 오늘은 소인수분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 어, 인수분해라는 말뜻부터 알아볼게요. 인수분해. 어, 숫자를 분해한다는 말도 되긴 하겠지만은 저희들이 어, 사용하는 뭐 오십사 같은 경우, 오십사 같은 경우를 어, 두 개 숫자 육 곱하기 구나 혹은 뭐 이 곱하기 이십칠도 있겠죠. 그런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구라고 해도 괜찮은 거잖아요. 이렇게 어, 하나의 수를 곱셈 형태로 곱셈 형태로 형태로 쓰는 것, 나타내기, 나타내기 이거를 우리가 분해, 아, 인수분해라도 있지만 일단은 분해, 분해라고 수학에선 나타내고요. 요 하나하나 숫자를, 요 하나하나 숫자, 꼭 숫자가 아니어도 괜찮거든요. 문자나 이런 하나하나를 전부 다 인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루는 어떤 하나의 요소죠. 요소. 얘네들을 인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인수분해라는 것은 숫자를 어떤 곱셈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오십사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으로 해가지고 곱셈에 사용되는 모든 수가 소수로 나타내어져서 나타내는 이 상황을 우리가 소수로 인수분해했어 줄여가지고 소인수분해라고 얘기합니다. 소인수분해, 소수로, 아, 좀 말을 하려다 보니까 길게 하려다 보니까 조금 헷갈리는데, 인수가 소수인 곱셈 형태, 예, 요게 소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말을 가지고서 소인수분해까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 하는 방법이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저희들이 이제 많이 소개되는 것이 오십사를 놔두고서 뒤로 거꾸로 나눗셈을 해가는 건데요. 소인수분해이기 때문에 소수 뭐 이나 삼을 같은 걸 가지고서 이렇게 나눗셈 결과를 밑에다 쓰게 됩니다. 그럼 또다시 이십칠을 삼으로 나눠서 구, 구로 나누어서 삼. 네. 여기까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시 삼을 삼으로 나누어서 일까지 나타난 다음에 요것만 가지고서 곱셈으로 표현하는 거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거꾸로 나눗셈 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두 번째 방법은 제가 좋아하는 방법인데, 저희가 이제 구구단을 알고 있으니까 구구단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육, 구, 오십사. 그리고 육은 이 곱하기 삼이고 삼은, 아니, 구는 삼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소수가 등장할 때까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나뭇가지 오십사를 어, 육 곱하기 구로 나타내고 다시 육은 이 곱하기 삼, 다시 구는 삼 곱하기 삼 해서 이렇게 소수들만 나타나게 되었을 때에 아, 이걸 가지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으로 이렇게 표현하죠. 방법은 여러 가지가 되겠습니다만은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곱셈 형태, 곱셈 형태로 표현하는 것이 이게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번 방법을 추천합니다. 구구단을 저희는 알고 있으니까. 만약에 구구단이 어려우시면 일 번이나 삼 번 하시면 되겠지만 대체적으로 구구단을 다 할 줄 아시기 때문에 구구단으로 표현하시면 좋겠고요. 어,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을 좀 더 단순하게 고친대요. 그건 나중에 이제 지수라는 걸 배우시면 이해를 하시겠습니다만은 이거를 좀 더 간단하게 하자. 간단하게. 간단하게 하자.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해서 요 작은 삼이 지수라고 불리우는데 요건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인수 분해라는 내용은 간단합니다. 그냥 그 곱셈 형태로 나타내는 것일 뿐이고 그 곱셈에 육이나 구를 사용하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소수인 이나 삼, 오 이렇게 나타내서 나타내, 나타내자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소인수 분해입니다. 그러면 이제 소인수 분해에서 이제 여기 요 지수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하려고 하는데요. 다만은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 지수는 곱해진 개수입니다. 개수, 곱해진 개수. 그러니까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뭐 A를 네 번 곱했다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똑같은 수가 반복이 되니까, 똑같은 문자가 반복이 되니까 이거를 A가 네 개 곱해졌어 라는 의미로 오른쪽 위에다가 작게 사를 써줍니다. 그럼 여기 적힌 이 사는, 이 사는 네 개라는 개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예를 들자면 오의 세제곱입니다. 이러면 이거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해서 오를 세 번 곱해라는 의미를, 이쪽의 의미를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요건 이제 지수의 규칙이었으니까 이렇게 잠깐만 알고 계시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제 이 학년 때 따로 배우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 어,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을 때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을 그대로 길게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간단해 라고 저희가 배우게 됩니다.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까요? Example. 음, 어떤 숫자가 좋을까요? 이백십육. 이백십육은 물론 이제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구구단 하기가 어렵긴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암산을 할 수 있으면은 암산을 하시고요. 아니면 이렇게 일 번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숫자가 커지게 되면 조금은 힘들겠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이 곱하기 백팔, 또 이는 가만히 있고 백팔을 어, 삼 곱하기 삼십육. 네. 그러면 이 곱하기 삼에 이제 삼십육 정도 오면은 삼십육은 육 곱하기 육이잖아요. 그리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육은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가 하나, 둘, 세 개를 곱하고 삼도 둘, 세 개를 곱하는 상황이 돼요. 근데 이걸 아까 제가 배운 대로 아, 이가 세 번 곱해져 있고 곱하기 삼도 세 번을 곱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더 좋아합니다. 네. 이건 개인적인 취향이니까요. 이걸 더 좋아하긴 하긴 하지만 아마 답을 표시해라 그러면 아마 노란 색깔 표현으로 이렇게 지수 법칙이 된 상태로 써라, 쓰라고 되어져 있을 거예요. 따라서 이의 세제곱은 이를 세 번 곱하는 거지 이 곱하, 어, 이, 삼, 어, 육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 하나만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어, 지수 법칙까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설명할 내용은 소인수분해. 아, 그동안 제가 자연수라는 걸 배웠고 소수라는 것도 배웠기 때문에 숫자를 소수를 이용해서 곱셈 형태로 바꾸는 것, 그게 소인수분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소인수분해를 가지고 어느 영역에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